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탄소 중립을 위한 화학의 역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탄소 중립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봅시다. 탄소 중립이란 개인이나 기업이 배출한 만큼의 이산화탄소를 다시 흡수, 제거하여 실질적인 배출량을 0으로 만드는 것으로 넷 제로 또는 탄소 제로라고도 하는데요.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이 흡수량과 균형을 이루게 하여 이산화탄소 총량을 중립 상태로 만든다는 개념입니다. 우리나라는 2050년까지 탄소 중립 사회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이 필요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지구온난화 때문입니다. 가속화되는 지구온난화로 폭염, 폭설, 태풍, 산불 등 이상기후 현상이 세계 곳곳에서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을 위한 화학의 역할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태양광 발전. 태양광 발전은 금속 등에 속박된 전자가 햇빛을 받으면 에너지를 얻어 방출되는 현상인 광전 효과에 의해 전기를 발생하는 태양전지를 이용합니다. 둘째, 원자력 발전. 원자력 발전은 우라늄의 핵분열을 이용한 것인데요. 발생한 열로 증기를 만든 뒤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합니다. 적은 연료 소모로 막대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셋째, 수소에너지. 수소연료전지는 전기화학 반응을 통해 전기를 생산하는 기술입니다. 음극에서 공급된 수소가 산화되고 전자가 이동하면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양극에서 공급된 산소가 수소 이온과 전자를 만나 환원되어 물을 생성하게 됩니다. 넷째, CCUS 기술 개발. CCUS 기술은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 수송하여 저장 또는 활용하는 친환경 기술입니다. 다섯째, 친환경 산업가스. 산업가스들 대신 오존 파괴 위험이 없고 지구온난화 지수가 낮은 친환경 식각가스 및 냉매가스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